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의 섭리를 본 한국사 9번째 시간입니다. 독생녀 탄생을 위한 기대, 외적인 기대, 국가적, 세계적 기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말씀드릴 7강, 8강은 독생녀 탄생을 위한 내적인 기대였다면 이번 시간에는 국가적, 세계적 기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삼한의 땅으로 국초의 천명을 받고 통합하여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천하의 이름을 대한이라고 정하는 것은 불가한 것이 아니며 한민족의 역사를 통해 경험하는 가운데 오늘날을 기다렸다는 고종실록 36권의 내용을 먼저 말씀드림으로써 대한민국이 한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는 것과 민족의 자주 독립을 천명한다는 내용을 먼저 고종의 선언을 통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3.1절 앞두고 1919년 2월 달에 길림에서 28 독립선언이 동경에서 있었습니다. 거기서 천명된 내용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은 예부터 우리 대한의 한이며 이민족의 한이 아니다. 반만년 역사의 내치와 외교는 한왕, 한제의 고유한 권한이요. 백만 방리의 높은 산과 아름다운 물은 한남, 한여의 공유 재산이다. 기골과 문헌이 아시아와 유럽에서 빼어나고 순수한 우리 민족은 능히 자신의 나라를 옹호하며 만방과 화협하여 세계와 함께 나아갈 민족이다. 한 일부의 권리라도 이민족에게 양보할 뜻이 없으며 한 일척의 땅이라도 이민족이 점할 권한이 없으며 한 한 사람의 백성이라도 이민족이 간섭할 조건이 없으니 우리 한은 완전한 한인의 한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참석한 참여한 분의 면면을 살펴보면 김규식, 김동삼, 김좌진 이런 분들이 참여를 했었고, 거기엔 또 이승만, 또 이세영, 이시영, 이종탁 이런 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널리 알려진 사람으로는 신채호라든지 안창호 같은 분이 참여를 하여 전체 39명의 인물들이 참여를 해서 28 독립선언이 동경에서 있었고, 그 이후에 3.1 운동이 또한 일어나게 됩니다. 이승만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은 기독교인으로서 대종교에 입교해서 단군 사상과 한사상을 지니고 있었고 여러 단체와 독립운동을 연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은 대한민국 국호에 있어서 한을 넣는 것에 찬성을 하였던 것입니다. 대한독립선언문의 발표 시기와 서명자에 대한 분석이라는 논문에 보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기록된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가 대종교에 입교하였다라는 내용과 또한 국제연합에 기하여 압록강가에서 혹 일대지대를 점령하여 시위운동을 개시하라라는 명령했다는 내용까지 들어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분명하게 대한이란 말을 넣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민족의 자주 독립을 선포한 3.1 운동은 독립운동가들이 민족 자결주의에 따라 독립선언문을 발표하였던 것입니다. 그 내용은 비폭력 만세운동을 통해 한민족의 자주 독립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정신과 독생녀 탄생과 국가적 기대를 이뤄서 조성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3.1 운동에 참여한 분들의 이름을 읽어보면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성, 김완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병덕, 나용환, 나인협, 양전백, 양한복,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이성훈, 이종훈, 이종일, 임예헌, 박준성, 박희도, 박동안, 신흥식, 신석구, 오세창, 오화영, 정춘수, 최성모, 최린, 한용운, 홍병기, 홍기조 이상 31명, 33인의 성함을 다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3.1운동은 기독교, 천도교, 불교 등 다양한 종교인들이 참여한 운동으로서 종교가 연합하여 독립운동에 크게 기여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천도교의 손병희 등은 독립선언서와 청원서를 작성하고 비폭력 시위를 통해 독립운동을 확대시켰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만세운동에 참여해서 교회가 독립운동의 거점이 되며 민족통합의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기독교 선교사로서 이성훈이 33인에 들어갔고 불교 지도자로서 한용운 선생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1919년 4월 11일 3대 독립선언과 더불어 3.1운동의 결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상하이에서 당시 상해에서 수립되었습니다. 한국 최초의 민주공화정부로서 독립을 인정받기 위한 외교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쳤습니다. 1942년 공식 인정을 받으면서 독생녀 탄생의 국가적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한민족의 독립을 위한 세계적인 기대를 보면 1942년 1월 1일 기독교 국가 중심의 26개 나라가 연합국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인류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통합으로서 독생녀 탄생의 외적인 세계적인 기대가 이로써 조성되기에 이르렀습니다. 1943년 상해 임시정부의 대한애국부인회가 재결성되어 독생녀 현현을 위한 준비가 드디어 이루어졌고 한국 독립을 지원하고 국민의식을 높이며 독립운동가를 돕고 여성의 사회적 역할을 강조하는 이러한 대한애국부인회의 활동은 곧 독생녀 현현을 위한 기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1945년 8월 15일 연합군의 승리로 해방이 되었으나 이후 남북한은 이념적으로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1950년 북한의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하였고 유엔군과 16개 나라의 젊은이들이 하늘의 나라 독생녀 보호를 위해 참전을 했습니다. 이로써 세계적인 기대가 조성되는 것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10강 내용을 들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